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예수님과 제자들의 복음 전파와 여러 기적 같은 일들에 대해 듣게 된 헤롯은 매우 놀랍니다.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심히 당황하니로 번역된 단어는 완전히 어찌할 줄 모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준 충격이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갑니다. 헤롯은 자신이 부정하게 죽인 요한 때문이라도 그 모든 일이 두렵기만 합니다. 그가 예수님을 보고자 한 이유는 바로 그런 두려움 때문입니다. 헤롯은 예수님에 대해 듣고 그분을 궁금해하지만 따르려는 마음은 전혀 갖지 않은 사람들을 대표합니다. 그들은 들려오는 소식이 불편하기만 합니다. 애써 무시하려 하지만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분이 누군가 하여 보고 싶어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과 그분이 전하신 복음, 그 모든 일을 듣고 어떤 궁금증을 갖고 있습니까? 사람들이 그분에 대해 하는 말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게 예수님이 어떤 의미인지가 중요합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해야 합니다. 하지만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그분이 내게 행하신 일이 너무 크고 놀라워 궁금해야 합니다. 그분을 알고 그분의 길을 따르기 위해서 말입니다.